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아, 오늘은 시간이 주말에밖에 시간이 되지 않아서 오늘은 토요일날 네, 출조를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주말에는 낚시를 다니지 않는데 음, 이번 주는 토요일밖에 시간이 되지 않은 관계로 어, 여러분들께 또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어, 좀 무리해서 토요일에 출조를 했고요.
어, 여기가 원래 내가 일로 땡겨야 되는 건가?
아니라 이쪽까지 붙여야 돼.
애, 애매하지. 그러면 내가 그렇게 되면 민...
어, 모든 저수지가 얼어있고 추운 겨울이기 때문에 답답한 하우스는 좀 싫어서 오늘은 충남 아산에 위치한 냉정저수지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 관건이 날씨가 굉장히 좋지 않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어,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나왔고요. 지금 새벽 여섯 시 반, 굉장히 일찍 왔습니다.
나중에
왜냐하면은 주말에는 여기가 꽉 차기 때문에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좀 피곤해도 일찍 나왔고요. 그래도 물가에 와서 낚싯대를 세팅하는 그 순간은 되게 설레죠.
편한 거. 역상군방은
자, 오늘은 깊은 쪽에 앉으면 좋은데 그쪽에는 어, 정기 모임이 있는 관계로 오늘은 초입에 앉았고요.
한 번씩 돌리면서
지난번처럼 십팔 척으로 네, 바닥권에 두 바늘을 대고 하는 네, 바닥권 내림낚시 밸런스 속고지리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찌는 solid top의 찌를 사용할 거고요. 네, 밸런스 속고지리를 할 거고 부력은 대략 한 오 푼 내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민규가 내 낚싯대 팔 때마다
어, 수심을 일단 체크를 잘 해야 되고요.
아니 형 낚싯대가 왜
나도 낚시를 잘 안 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이 특히 바닥권 내림낚시 밸런스 속고지리는 정확한 수심 측정과 또 슬로프, 네, 이런 것들을 잘 맞춰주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게 주말 낚시
자, 오늘 떡밥이 되게 여러분들이 좀, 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사용할 떡밥은 부풀이에서 나온 어분 글루텐과 알파경 두 가지를 혼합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백, 백.
어분 글루텐 백 씨씨와 그 다음에 알파경 백 씨씨를 일 대 일로 네, 섞어준 다음에 물을 이백 넣고 사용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 냉정지에서는 알파경 단품으로만 낚시를 했었는데요. 그날은 활성도도 좋았고 또 평일이었기 때문에 어, 집어에서 그렇게 문제가 없었다고 판단을 해서 사용을 했었고, 오늘은 주말입니다. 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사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분 글루텐을 섞어서 어, 그, 이 글루텐만으로 하면은 집어력에서 반드시 밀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분을 섞어서 함께 어, 어분을 깔아주면서 심남김으로 낚시를 하면서 또 알파경의 부푸름으로.
어, 물이, 어우, 차갑네. 붕어가 십삼 도 이하의 수온에서는 먹이 활동을 거의 안 한대요. 뭐야, 빈바늘에도 지금 살치가 꼬물꼬물 하는 거야? 어, 뭐야, 바람 또, 또, 아, 야, 야, 이건 아닌데. 아, 그때 찌 테스트 할 때 이랬거든.
자, 수심은 뭐 찌를 거의 끝까지 올려야 바닥에 닿는 수심이고, 글루텐은 뭉친 거를 풀어준 다음에 한쪽으로 모아놓고 조금씩 떼서 쓰는 걸로.
어휴, 아유, 같은 자리. 오케이, 딱 찍혔어. 그 맞은편이랑 수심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전 똑같네. 실로판 세목 주고 시작해야겠다. 어우, 씨, 바람.
자, 오늘의 가장 큰 변수는 동풍입니다. 동풍이 오 미터. 아, 찌가 계속 밀리고요.
아, 지금 밀리네.
이건 뭐, 와, 아직 시작도 전인데 벌써부터 난관이 예상됩니다. 날씨가 역대 최악이었습니다. 네, 앞으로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안 보이지. 보이긴 보이는데
채비를 회수할 수가 없을 정도로 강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을 하고요.
와, 심각한데 바람.
투척도 어렵고 날씨도 춥고 이게 지금 여러 가지로 굉장히 쉽지 않은, 어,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어휴.
그리고 이 정도잖아요? 두 날로 똑같은 거예요.
목줄 한 칠십, 팔십 주면 찍힐걸요 아마.
아니, 거의 그렇게까지 안 가요. 저번에 안 됐더니 거기인데 거기 오른쪽 두 칸이잖아.
아, 그러면은
그래서 별 차이 안 날 거라고
그리고 오전은 거의 붕어의 건드림이 아예 없습니다. 네, 집어를 열심히 해도.
안 났습니다.
아예 잡어다. 잡어댐비네. 위, 위층에서 목줄 막 밀어버리네 잡어들이.
중간중간에 한 번씩, 아까 찌맞춤 때도 한 번씩 막 잡아.
찌가 두 마디씩 밀리는.
건드리는
바람 불지 마. 바람 불지 마. 아휴, 어쩔 수 없이 템포를 올려야 되겠다. 아, 집어가 너무 안 되네.
안 들어와서 문제지.
들어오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템포를 올려야지.
들, 들어오면은 내려가서 바로 되돌림이 나오는데 마이크로 단품 좀 개야겠다.
일 초 찍고 들어가
아,
나갔어.
윗바늘에다가 해가지고 좀 빨리 풀어지게 해가지고 좀 해야 될 거. 집어가 안 돼. 고기가 안 들어오네. 해라도 좀 뜨면은 이쪽으로 붙을 텐데, 얕은 데로. 고기들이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지금.
자, 조금 더 집어력을 올리기 위해서 어, 파워펠렛 마이크로 단품을 좀 개어 보고요. 뭐 매번 투척할 건 아니지만 간간히 한 번씩 투척해줘서 집어력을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아, 오전에는 아예 이쪽으로는 붕어들이 붙질 않습니다. 네. 거의 깊은 쪽에서만 덤비고 있고요. 깊은 쪽도 낱마리로 나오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바람이 불면서 대류가 왼쪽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채비 정렬도 안 되고 집어도 안 되고, 아, 역대급으로 어렵네요.
아,
아, 히트. 자, 정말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 나옵니다. 이게 뭐, 어, 집어가 딱 돼서 고기를 모아놓고 하는 낚시가 아니고요. 지금은 이제 어쩌다가 한 마리 두 마리 들어왔을 때 먹는 붕어를 잡아내는 낚시가 되고 있네요.
아, 어렵다 어려워.
지금 전반적으로 붕어를 잡으시는 분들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예신이 있어.
백 퍼센트
붕어 들어오면은 일단 바로 되돌림, 되돌림 꼬물꼬물.
뭐
하나, 둘, 셋, 딱 이거야. <laughs>
애매한 거, 이상한 거 다 모르고.
아, 다, 다 잡아요. 이제 또 한 시간 <laughs> 집어해야 돼. <laughs>
어, 왜 쇼부를 안 보냐. 어,
붕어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상해.
그건 붕어가 아닌 거예요. 쇼부, 붕어는 무조건 쇼부 봐.
건드림 다 나오고 눌렀다가 다 하고 올리고 뭐가는 모로코야.
뭐야 뭐야만 하면 거의 잡어야. 뭐야 뭐야만 하면 거의 잡어고요. 붕어는 거의 건드림 나오다가 찍어. 근데 그게 안 찍으면 그건 진짜 이제 활성도 최악인 거야.
그 정도 상황은 아닌 거야.
붕어가 없어. 이씨. 더더욱이 오늘 같은 날은 날씨는 뭐야, 비가 들어오네.
강하게 어필해서 맞은 편
아우, 바람.
바뀌었어 바람. 이제 여기가 바람 안 맞지.
오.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와.
자, 설상가상으로 비까지 내립니다. 아, 정말 오전은 정말 어렵네요. 네. 그래도 뭐 한 시간에 한 마리꼴로 일단 붕어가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의 그 붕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데, 오전 낚시는 사실은 집어에서 잡는 낚시가 되지 않아서 그냥 꾸준히 계속 템포 있게 낚시를 하다가 어, 들어오는 붕어의 입질을 보고 챔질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이었고, 어, 뭐 옆쪽에서는 바라케 세트 낚시로 열심히들 많이 하시지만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어, 히트. 자, 붕어가 들어오고 입질로 연결된다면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지금처럼 건드림이 나왔다가 바로 찍어줍니다. 예, 그만큼 먹는 붕어들은 제대로 먹어주거든요. 아, 바람이.
오, 야, 씨. 아야. 아우, 바람, 씨. 죽어. 고기가 안 들어오니까
아니, 알파경 두 개로.
<clears throat> 확실히 먹는 애들은 그냥 탁 표현이 나오는데,
내가 보기엔 반이점인데?
뭐야, 비, 비가 왔다 안 왔다. 날씨가 진짜 이러니까 고기가 나오냐? 안쪽인데. 아유, 밥 먹었으니까 새 맘 새 뜻으로.
점심을 먹고 났더니 비가 더 오네요. 네, 제가 비 오는 날 낚시하는 거 좋아하는데 오늘은 별로입니다. <laughs> 아, 자, 어, 떡밥을 바꿉니다. 네, 알파경을 두 컵을 넣고요. 어분 글루텐을 한 컵을 넣는 배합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배합은 처음에 갰던 배합보다 무게감이 좀 가볍고요. 섬유질이 더 얇고요. 풀림이 더 좋고요. 어, 아무래도 가벼운 알파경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훨씬 더 좀 다른 성질의 떡밥입니다. 하지만 집어력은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분 글루텐이 계속 들어가 주기 때문에 어, 이 배합으로 바꾸는 게 지금 현재 낱마리로 들어오는 붕어들에게 좀 더 어필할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배합으로 바꾸는데 이 배합이 아, 제대로 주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자, 떡밥의 색깔도 좀, 좀 더, 어, 화이트에 가깝죠. 네. 지금 이렇게 만석의 낱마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닥권에 대는 두 바늘 낚시로 어, 이 벨란 손꼬지리로 꽝을 안 친다는 거 자체가 좀 좋은 현상이긴 한데 더 많은 마리수를 위해서 어, 히트. 와, 밥 바꾸자마자 두 번 만에 바로 나와주네요. 자, 음, 그리고 밥에 되돌림이 나오기도 전에 붕어가 먹고 나옵니다. 어, 저는 처음에 너무 큰 밥에 입질을 하길래 이건 또 뭐 몸에 걸렸거나 한 줄 알았는데 힘도 너무 쓰고 그래가지고요. 근데 이제 올라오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아...
정확하게 먹고 나오는데, 자, 그러니까 이게 떡밥이 중요합니다.
어?
네, 초반에 갰던 밥은 좀 무겁고 붕어들의 부담스러웠다면 이번 밥은 큰 밥이라도
어우, 정읍이네. 열두 시네. 어우. 아이고, 열두 시 축하합니다.
붕어들이 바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느낌.
사이즈가 큰 놈이었구나.
아, 좋네요. 네.
신베라 같은데? 아.
자, 부지런히 떡밥을 바꿔주고 내 느낌을 찾아 나갔을 때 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몇 개 잡았어요?
밥 바꿨어요, 밥.
가볍게.
두 개 하나. 밥 바꾸고 두 번째 밥이 나왔어. <laughs>
이게 훨씬.
자, 실제로 이 배합법은요, 어, 지난주 애플 낚시터 하우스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어, 이 배합으로 밸런스 속고주리 낚시 하우스 어려운데도 이 배합으로 어, 네 마리 다섯 마리를 잡아냈던 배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감히 어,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배합이고 이미 필드 테스트를 했기 때문이죠. 네. 자, 지금 오늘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 히트. 자, 또 나와주죠. 네. 이게 굉장히 어떤 그 예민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집어력과 그 다음에 그 밥의 어떤 성질을 같이 가져가 줄 수 있는 떡밥이라 초보자분들께서나 아니면 이제 밸런스 속고주리를 즐기시는 분들, 양글루텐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좀 감히 추천해주고 싶은 배합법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어려운 날씨도 어렵고 특히 기압이 저기압이고 붕어들이 예민하고 잘 먹지도 않는 상황 속에서 이 배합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붕어를 좀 잡아낼 수 있다는 게 되게 고무적인 배합법이고, 지금 많은 분들이 뭐 한두 마리 아니면은 뭐 꽝, 뭐 물론 이제 자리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바람이 타지 않는 안쪽 자리는 잘 나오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굉장히 좋은 배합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어우, 야.
자, 지금도 밥의 크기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네. 들어간 밥 상태 그대로에서 지금 바로 입질이 들어와 주거든요. 그리고 정확하게 끊어주기 때문에 입질이 화면으로는 약해 보여도 실제로 또 찌를 보면 잘 보입니다. 어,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네. 그리고 지금 모든 붕어가 다 정확하게 먹고 나오고 있거든요.
저거
이게 굉장히 어, 사실은 요런 상황에서는 어려운데 정확하게 딱딱 먹고
밑에서 절어야 잘 잡네.
있으니까.
나와줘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물론 이제 뭐 채비의 밸런스나 뭐 찌나 여러 가지가 잘 맞아 떨어져야 되겠지만
Last one입니다.
그래도 양글루텐 낚시에서 요 배합법은 제가 감히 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네.
타이머가 울렸다.
자, 이제 마지막 밥입니다. 네, 너무 추워가지고 낚시를 오래 할 수가 없어서
애플에서부터 지금 안
자, 마지막 밥 투척을 하고 이제 옆에 우리 같이 동출하신 분은 낚싯대를 접고 있고요. 저는 끝까지 한번 기다려 봅니다. 네.
아, 거기 있는 게 맞는데
이게 한 다섯 마리 이상 잡으니까요, 약간 떡밥에 대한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더 안 좋아졌어.
그래서
아이씨. 아.
여섯 마리 찍었어.
<laughs> 아, 나와라.
여섯 마리 찍었네.
자, 이렇게 어, 마지막 밥까지 고기가 나와주니까 참 이 추운데도
아. <laughs> 나와라. 나와라, 이거사. 아, 정읍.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네, 정확하게 딱딱 먹고 나와주는 그 붕어를 보니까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마지막 밥에 한 마리.
네.
열두 시.
자, 여러분들도 한번 어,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어, 감히 추천드려 보면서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편납량이요? 이거 가벼운 편납이라.